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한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WING의 게이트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엑스 삼십이 같은 경우는 그냥 게이트면 게이트였죠. 그런데 이 WING 같은 경우는 게이트에 여러 종류의 effector들이 추가됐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게이트는 요 threshold라는 기준선 아래로 음원의 볼륨이 나올 때, 그러니까 threshold보다 소리가 좀 작을 때 소리를 자동으로 mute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요 게이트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또 차후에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WING에서 제공하는 게이트의 종류에 대해서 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열어보면 기본적으로 WING에서 제공하는 게이트와 expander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엑스삼십에서 많이 보셨죠? 요 그림이 좀 더 현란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뭐 운용할 수 있고요. 게이트를 사용할 때는 매번 얘기하지만 on, 네, 눌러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자, 두 번째 거는 ducker. Ducker는 뭐 소리가 더 커서 ducker가 아니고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라디오 방송에서 배경음악이 깔리고 있는데 진행자가 무슨 말을 한다, 이럴 때 자동으로 인식해서 볼륨을 줄여주는 겁니다. 이것은 진행자의 목소리를 감지해서 그것을 배경음악 볼륨에다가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부연 설명을 많이 하면 이 종류를 보러 오신 분들이 나가실 수 있으니까 그 게이트 ducker 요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정간사 유튜브에도 요 ducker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게이트가 나옵니다. 첫 번째 게이트는 요 소울 구천인데 요거는 에스에스엘 구천 시리즈라는 아날로그 믹서 있어요. 그 믹서에 있는 게이트 expander를 흉내낸 겁니다. 내용은 똑같아요. 뭐 on 하시고 뭐 release time, threshold 있고 expander 게이트 이렇게 세팅할 수 있고요. 뭐 range 뭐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한번 볼까요? Even 팔십팔 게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Neve 콘솔의 게이트를 흉내낸 겁니다. 자, 뭐 소리까지 비슷하게 나와주면 좋겠는데요. 제가 사실 그 제품들을 만져본 적이 없어요. 자, 저 이거 보고 빵 터졌는데요. 저도 있었어요. 이 회사 제품. 드라머라는 제품인데 이걸 Draw More, 좀 더 그려라, <laughs> 이렇게 돼 있어갖고 드라머 게이트를 지금 흉내낸 거예요. 드라머 게이트도 예전에 참 유명했거든요. 뭐 되게 쓰고 싶었던 게이트였는데 제가 매번 얘기지만 엑스삼십이 매뉴얼에 effector들 보면 다 inspired of라고 돼 있어요. 즉 이거를 복각했다, 뭐 소리를 재현했다 이게 아니라 영감을 받았대요. 그런데 좀 뭐 다른 걸 만져보니까 WING은 조금은 좀 그래도 따라가지 않았을까. 제가 유에이디를 쓰고 있는데 유에이디에도 이 WING하고 같은 Shark 칩이 들어있어요. 지금 WING의 경우는 Shark 칩이 네 개가 들어있거든요. 하여튼 요거 Draw More 이거 너무 웃겼어요. 원래 제품을 아는 분들은 빵 터지실 소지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딱 보시면 이거는 많이 보셨죠? 비슷한 이름 de-esser를 흉내낸 건데요. 요거는 게이트가 아니고 de-esser네요. De-esser는 고음의 치찰음 같은 거를 좀 잡아주는 장치인데 게이트에 왜 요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보컬에 굳이 게이트가 필요 없다. 그런 경우는 이렇게 다른 카테고리의 장치가 있어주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요 부분은 뭐 게이트가 아닌데 왜 넣냐 이런 것보다도 참 생각을 좀 잘 한 것 같습니다. 원조는 디비엑스, de-esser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은 이 일일칠육 limiter입니다. 컴프레서 쪽은 아주 유명한 장치거든요. 일일칠육. 자, 요거 한번 스네어에서 한번 걸어볼게요. 자, input 뭐 조금 해보고 올라가 보면은 요거는 뭐 따로 threshold나 gain 뭐 그런 게 아니고요. input을 올리는 만큼 이 reduction이 생기게 돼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또 다른 데서 또 연구 같이 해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 일일칠육의 특징은 이 숫자가 보통 낮으면 attack time 일 밀리세컨, 뭐 이 밀리세컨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 아이는 원래 제품은 숫자가 높을수록 반응 속도가 짧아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과는 좀 반대예요. 근데 제품인가요? 거기에 일일칠육은 요게 또 반대로 돼 있던 제품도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사운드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 on 누르고요. 작동을 위해서. 자, 이렇게 작동을 하죠. 소리가 약간 좀 특이하게 바뀌죠. 자, 어택 타임을 조금 느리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off 해보겠습니다. 원래 땅딱거리던 게 트엉트엉거리죠. 뭐 이렇게 소리가 좀 바뀌는데 특징은 또 요 all 버튼이라고 그래갖고 이게 원래 버그였다는데 소리가 좀 특성이 있어서 그렇게 프로들이 많이 썼어요. 요 버튼을 네 개를 다 같이 누르는 거예요. 이걸 돌리면 그것까지 지금 재현해 놨습니다. 완전히 강해졌죠. 네, 이런 식으로 all 버튼도 있고요. 뭐 오늘은 이 플러그인에 대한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이트 자리에 comp를 넣어놔줬다는 거는 comp를 여기 넣고 또 두 번째 comp 넣고 막 insert에도 comp 넣고 해서 몇 단계의 comp를 작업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엔지니어의 상상력을 많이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이 게이트 자리에 comp나 뭐 다른 기능들 넣어놓은 거 너무 고맙네요. 자, 그 다음은 엘에이 투에이. 이 제품은 텔레트로닉스의 엘에이 투에이라는 것을 카피한 겁니다. 요거야말로 사실 inspired of 아닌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거 한번 음, 보컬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보컬 보컬에 on하고 자, 엘에이 투에이. 자, 보컬 한번 틀어볼까요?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 계속해서 찬양합시다.
자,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on 돼 있고요. 요거는 뭐 쉬워요. 그냥 요거 피크 올리면은 그만큼 잡혀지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 노래 나오는 부분이 있어야겠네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좀 심하게 걸어볼까요? 자, off,
주님을 만나볼 우리 한 번 더.
on.
변찮는 주님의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좀 걸리는 게 느껴지네요. 다시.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자, 역시나 엑스 삼십이 때도 이거 있어서 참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많이 차이가 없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우리를 깨
여기서 peak reduction을 더 주면 으끗거리는 게 느껴지긴 해요. 그러니까 걸리긴 걸려요. 그런데 그렇게 막 이야 뭐 소리가 앞으로 튀어나와 이런 것까지는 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요건 좀 더 만지면서 익숙해지면 좀 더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조건 나쁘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자, 그 다음은 웨이브 디자이너인데 유아이는 스네어에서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게이트 자리에서 참 이런 걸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요거는 transient, 경과음을 조정하는 장치예요. 자, 어택을 조금 마이너스로 둬보겠습니다. 으끄거리는 느낌이 들죠. 어택만. 자, 뒤로 당겨 볼게요. 어떻게 소리가 되게 딱딱해지고 짧아졌죠, 어택이. 어택 그 transient를 좀 조정하는 거예요. 자, sustain 한번 볼까요? 자, sustain을 앞쪽에 두니까 짧아졌어요. 자, 뒤쪽으로 넣어볼게요. 되게 길어졌죠. 소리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 경과음을 어느 정도 강조할 때 아니면 짧게 하거나 할 때 이렇게 웨이브 디자이너를 씁니다. 요거는 에스피엘의 Transient Designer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 제품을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 모양만 봐도 에스피엘사의 제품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제품 볼까요? 그 다음은 오토라이더 베이스 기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칠십육이 아니라 오토라이더. 자, 유아이는 자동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볼륨을 좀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요거 보컬라이더라고 웨이브즈사의 플러그인으로 있었거든요. 자기가 알아서 혼자 움직여줍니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는 저도 제대로는 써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유아이, 자, 좀 빨리 반응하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자동으로 알아서 움직여주죠. 그래서 보컬 같은 데도 많이 쓰고요. 베이스 기타 레벨을 좀 정리해주는 데 씁니다. 이렇게 베이스 기타에 게이트 쓸 일 거의 없잖아요. 특별한 경우 빼고는. 그런 경우 이제 이렇게 auto rider, 그리고 베이스는 나중에 뭐 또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또 쓸 게 있어요. 아, 이게 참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Soul Warmth Pre. 이거는 에스에스엘의 뭐 pre를 흉내낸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gain을 한번 당겨 볼게요. 땡, 당겨 볼게요. <laughs> 자, 베이스에서 그대로 harmonics를 말하는 것 같은데 뭐 이거는 매뉴얼 한번 봐야겠습니다. 지금 느낌이 뭐 어떻게 사는지는 잘 모르겠고 한번 드라이브를 먼저 걸어볼게요. 일부러 좀 많이 걸겠습니다. 아니, 좀 너무 드라이브 깨지는구나. 자, harmonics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뭐 짝수 배음, 홀수 배음 그건가? 하여튼 잘은, 잘은 잘 모르겠습니다. Trim. 예, gain이 높아지네요. 컬러. 이거 에스에스엘 그 믹서의 사 케이 버튼 뭐 그런 건가요? 컬러. 보컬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거 좀 베이스에서는 제가 자, 베이스에서는 이게 좀 잘 인식이 안 돼서 자, pre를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주님의 사랑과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자, 드라이브. 볼륨이 커지는 개념도 있지만 이게 좀 약간 좀 distortion이 생길 정도로 증폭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주님을 만나볼 우리 한 번 더 변찮는 주님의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이게 그렇습니다.
볼륨하고는 좀 살짝 달라요. Trim은 뭐 볼륨이겠죠. 자, harmonics 한번 변동해 보겠습니다. 컬러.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우리를 깨끗게 한 피.
자, 하여튼 에스에스엘 pre를 흉내낸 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 게이트 자리에 지금 여러 가지 지금 기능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들은 그렇게 쓰시는 경우 많아요. comp를 하나 거는 게 아니라 comp를 뭐 종류가 다른 걸 두 개 건다든지, 아니면은 같은 comp라도 예를 들어서 comp 하나로 reduction 육이 걸렸다. 그런 거를 같은 comp로 삼, 삼 이렇게 걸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attack time, release time을 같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다르게 한다든지 해서 그런 테크닉들을 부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지금 야, 이거 참 배려를 많이 해준 것 같습니다. 엔지니어가 어떤 걸 원하는지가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게이트에 제공되는 이펙터들을 한번 오늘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에는 이큐단에서 제공되는 이펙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 안녕.